네, 안녕하세요. 이프로입니다. 자, 최근 플로우가 보안 사고가 발생하면서 유의 종목으로 지정되었고 단기 횡보세를 보여주면서 플로우코인 최고점에 물려 계신 분들 최근 단기 상승장에서 FOMO가 굉장히 크게 오실 텐데요. 현재 전반적인 지표들이 약세를 보여주고 있고 26년 1월 14일까지 거래 유의 종목 기간으로 지정되었기 때문에 아마 해당 기일 이후에 최종 상장 폐지가 될지 아니면 유의 해제가 될지 결정이 될 텐데요. 최근 비슷한 사례가 있죠. 바로 UX링크 코인입니다. 자, UX링크 같은 경우는 결국 상장 폐지가 확정되었죠. 최근 플로우 재단 측에서는 이 해킹 관련 이슈를 계속해서 업데이트하고 있습니다. 자, 최근 소식으로는 플로우 네트워크가 정상 운영하고 있고 99.9% 이상의 계정이 이 케이던스와 EV 환경 모두에서 완전한 운영을 진행하고 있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즉 해킹 관련 정상화가 계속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아마 상장 폐지 가능성은 높지 않을 것으로 보고 있는데요. 다만 1월 14일까지는 약 9일 정도 남았기 때문에 올해 초부터 진행하고 있는 불장에서 최근 수익 기회를 놓치신 분들은 FOMO가 굉장히 크게 오실 텐데요. 자, 제가 저희 소통방에서 1일 단타코인을 계속 제공드리고 있는데요. 이 암호화폐 자체가 가치 변동이 굉장히 크고 이 매수 타점을 잘못 잡으시면 막대한 손실을 보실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자, 금일 오르카 코인이 업비트 경주마 코인으로 단기 상승을 보여주었고 저희가 1일 단타 코인으로 제공드렸는데요. 자, 최저 매수 가격과 목표 수익률을 대략 15% 정도 잡고요. 매도 타점까지 잡아드렸습니다. 현재 저희 구독자분들께서 이렇게 단타코인을 계속 받아가시면서 경제적 자유를 실천하고 계신데요. 특히 시장의 변동성이 굉장히 커지고 있고 코인 초보자분들은 절대 혼자 매매하지 마시고요. 자, 최근 단기 불장에서 수익을 많이 못 내셨거나 손실을 크게 보셔서 수익이 간절하신 분들은 이번 기회에 꼭 잡아가시고요. 당연히 무료 제공입니다. 자, 그래서 여기 보시는 제 계번호로 참여라고 남겨주시면요. 저희가 문자 확인하고 입장 링크를 바로 전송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단타코인 정보뿐만 아니라 최근 플로우코인 관련해서 저희가 업데이트 내용을 실시간으로 공유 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향후에 발표될 경제지표 발표 일정까지 신속하게 대응자료 전송 드리고 있습니다. 자, 1월 중순에 또 FOMC가 예정돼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시장의 변동성이 굉장히 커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저희 소통방에서 이런 단타코인 정보뿐만 아니라 대응자료까지 계속해서 받아가시면서 안정적인 매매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플로우 현재 시가총액은 2200억 가까이 되고요. 최초 상장된 지 약 5년 정도 되었기 때문에 업력이 긴 코인 중 하나입니다. 현재 블록체인 평가업체에서 플로우코인의 평가 등급을 B등급으로 책정하고 있는데요. 현재 평가 점수가 67점 가까이 되기 때문에 점수 자체가 그렇게 높진 않습니다. 자, 2026년은 본격적인 알트코인 불장이 시작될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는데요. 자, 근본 불장은 둘도 없는 기회가 되겠죠. 자, 최근 단기 상승장 속에서 수익을 많이 못 내신 분들은 제가 최근 세력들이 작정하고 매집을 하고 있는 히든코인을 하나 준비했습니다. 바로 이 코인입니다. 자, 제가 이 코인을 주목하고 있는 이유는 세력들의 매집 기간이 굉장히 길기 때문이죠. 2022년에 최초 상장하고 나서 상장가 대비했을 때 엄청난 폭락이 나오면서 대부분의 개인 투자자분들이 패닉셀을 많이 한 코인이죠. 그리고 무려 3년 동안 세력 매집 기간을 이어오고 있습니다. 자, 폭등 코인의 전제 조건은 이 매집 기간과 비례하는데요. 즉 매집 기간이 길면 길수록 폭발적인 가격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자, 그리고 최근 거래대금이 크게 유입되면서 세력들의 폭등 징조가 계속해서 포착되고 있는데요. 자, 그래서 cup and handle 패턴이 나온다면 인생 역전의 기회까지도 충분히 가능한 코인입니다. 자, 대표적으로 대략 2년 동안 매집을 했던 세타퓨엘 코인은 이 매집 기간에 비례해서 21년 불장 당시에 대략 10원에서 750원까지 7500%나 되는 막대한 상승률을 보여주었는데요. 저 또한 불장 당시에 이 세타퓨엘 코인으로 단돈 10만원 정도 매수를 해서 42,000%라는 막대한 수익을 낼 수 있었습니다. 그만큼 어떤 코인을 매수하느냐에 따라서 여러분들의 계좌 잔고가 확실하게 달라지실 텐데요. 자, 그리고 대표적으로 이 오닉스 코인 같은 경우는 올해 1월 달에 무려 7500%라는 역대급 상승률을 보여주었습니다. 이 오닉스 같은 경우도 22년 당시에 최초 상장하고 나서 상장가 대비했을 때 마이너스 90% 이상의 엄청난 폭락이 나왔죠. 자, 제가 발굴한 코인과 굉장히 비슷한 패턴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대략 2년 동안 세력 매집 기간을 가졌는데요. 그리고 매집을 끝내고 거래대금이 터지면서 폭발적인 가격 상승이 나왔고, 이 당시에 단돈 100만원만 매수를 하셨다면 불과 한 달 만에 7,500만원이라는 막대한 수익을 내셨겠죠. 자, 최근 crypto 시장에 지루한 횡보장이 계속되고 있고, 최근 하락장에서 수익을 많이 못 내셨거나 손실을 크게 보신 분들은 제가 발굴한 코인 꼭 주목하셔야 되고요. 자, 코인에 큰 돈을 투자하시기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은 더도 말고 덜도 말고 단돈 100만원 정도만 제가 발굴한 코인에 최저점에서 매수를 해보시고요. 여기 보시는 제 개인번호로 수익, 수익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요. 저희가 문자 확인하고 해당 코인 종목 정보뿐만 아니라 타점 정보까지 같이 잡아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회는 여러 번 찾아오지 않죠. 한번 찾아온 기회는 꼭 바로 잡으셔야 되고요. 이번 영상에서 제가 종목 정보를 공개하고 싶지만 최근 몇 번 공개를 했다가 콘텐츠 위반 경고를 다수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 점은 양해 부탁드리고요. 자, 수익이 정말 간절하신 분들은 여기 보시는 제 개인번호로 수익, 수익이라고 남겨주시면 저희가 종목 정보를 바로 공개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근 비트코인 도미넌스가 59%대에서 횡보하는 양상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특히 최근의 도미넌스 패턴이 21년 불장 당시의 패턴과 굉장히 비슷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말인즉슨 내년 초에는 알트코인 불장이 시작될 가능성이 높다는 이야기인데요. 자, 근본 불장은 둘도 없는 기회가 되겠죠. 앞으로 저희 채널에서 알트코인 관련 유익한 정보뿐만 아니라 실시간 대응 전망까지 잡아드릴 수 있도록 할 테니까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버튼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